다중매체에서 그 세계를 초토화시키는 악당들은 대체로 인기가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 보통 얘네들은 설정상 존나 셉니다. 게임 주인공들이 막 연합을 해야 겨우 막을 수 있을 정도로 존나 세요. 예를 들면 와우의 데스윙, 아 얘는 죽었다고? 마블 시네마틱의 타노스, 아 얘도. 디아블로 시리즈의 디아블로, 아 얘도. 원펀맨의 보르스가 있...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영화나 만화, 게임에는 여러가지 최강의 악당이 존재하는데 대체로 얘네들은 인기가 많습니다. 약간 영어로 badass라고도 하죠. 묘한 간지가 터집니다. 워해머 판타지 세계관에도 그런 녀석들이 있죠. 심지어 얘네는 주인공이 막지도 못해서 세계가 멸망을 합니다. 그냥 그 세계관이 서비스 종료한 거야. 벨페 제대로 안 하냐 게임즈 워크샵 이 개새끼. 네, 그렇습니다. 요번 영상에서 알아볼 팩션은 카오스 워리어입니다. 엔드타임을 일으키고 워해머 판타지 세계관을 완전히 끝내버린 친구들이죠. 파괴밖에 모르는 바보 카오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종족 특징과 장단점을 한번 알아봅시다. 일단 카오스의 최대 장점은 최고의 보병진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가격이 매우 싸지만 리더십 버프와 엄청난 스펙을 갖고 있는 야심찬 챔피언에서부터 공격에 몰빵을 해서 몸이 약할 것 같은데 몸까지 튼튼한 포세이큰, 머릿수, 체력, 장갑, 리더십, 근공방, 무기 피해까지 챙긴 노양심 유닛 카오스 워리어, 그리고 카오스의 최종병기 초즌까지. 보병진들은 어느 하나 안 좋은 유닛들이 없어요. 거를 타선이 없어. 아 얘는 좀 구리다고요? 아 안 넣은 거 들켰네. 지시지시. 그리고 카오스의 또 다른 장점은 노스카를 똘마니로 부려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팬다, 봉신이 된다, 돈을 뜯어낸다, 게이드. 학창시절 일진 새끼들이 하던 짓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팬다, 병신이 된다, 돈을 뜯긴다. 아, 씨발 개새끼들. 그리고 카오스의 마지막 장점, 지킬 게 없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비스테면과 함께 단 둘뿐인 유목 팩션입니다. 영지가 따로 없고 지킬 것도 없어요. 그냥 내 자신만 잘 지키면 되기 때문에 아무 부담 없이 공격에 몰빵을 할 수 있고 자기 땅 털릴 심적 부담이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카오스의 희망편이고 이제 절망편도 봐야죠. 일단 첫 번째로는 유목 팩션이라는 점입니다. 방금 전에 이게 장점이라고 하지 않았냐? 맞아요. 장점이긴 한데 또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유목 팩션들의 고질적인 단점이죠. 돈이 부족해요. 땅이 없으니 수입 건물을 지을 요소가 없고 본인 군단에 건물을 짓는다고 해서 수입이 들어오는 것도 아닙니다. 딱 하나 있긴 한데 그 해봤자 몇백 원밖에 안 줘요. 그러니까 사실상 고정 수입만 가지고 계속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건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군단을 늘리고 하면 지출이 더 많아지고 수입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약탈에 의존하게 되죠. 두 번째 단점은 팩션의 사격 유닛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해봤자 머로더 호스맨들인데 얘네들이 굴리기가 좀 애매합니다. 죽창들도 아니고 성능 자체가 그리 좋은 편도 아니에요. 괜히 보병진에게 떡장갑과 미친 듯한 스탯을 줬겠습니까? 견제할 게 없어서 날라오는 화살들이랑 대포알들을 다 쳐맞아가면서 달려가야 되니까 애들이 단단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단점, 애들이 너무 느려. 아니 너무 느려. 내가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주토피아에 나오는 그 나무늘보들보다 더 느려. 저쪽에서는 화살이 막 슈슈슈슈 날라오고 대포알을 막 펑펑펑펑펑펑 쏴대는데 애들이 센 척을 하는 건지 무슨 아침에 아줌마들 파워워킹 하듯이 느긋하게 달려. 애들이 쳐맞으면서 꾸역꾸역 다가가는 걸 보면은 진짜 개비스콘 하나 필요할 것 같이 가슴이 시발 답답해져요. 아 물론 기병진과 괴수진이 있긴 하지만 언제까지나 카오스의 주력은 보병이기 때문에 전투에서 느려터진 보병들을 보고 있자니 진짜 답답합니다. 여기까지 카오스의 장단점을 알아보았고 이제 유닛 설명으로 넘어갑시다. 먼저 전설적인 군주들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로 알아볼 군주는 에버초즌 아카온입니다. 기본적으로 강력한 마법을 쓸 수 있는데 기본적인 깡스펙까지 강력한 군주이죠. 하지만 공중 탈 것이 없고 불의 마법 박파가 지속적인 너프로 인해 전보다 많이 약해졌기 때문에 막강한 아카온을 바랬던 팬들은 게임 조크 쉘 대가리 박아 이게 아카온이냐? 하면서 화를 내기도 했죠. 그러나 아카온의 고유 장비는 네 개나 되며 후반부에는 사십 퍼센트 와드 세이브라는 미친 스펙을 자랑하기 때문에 성장력이 매우 좋은 군주입니다. 다음은 콜렉 선이터입니다. 드래곤 오거 샤고스답게 엄청난 덩치를 자랑하는 군주입니다. 그 덩치에 맞게 게임 내 최고의 무쌍력을 자랑하는데 기본적인 깡스펙이 다른 군주들을 압살할 수준이고 게임 후반부에는 피통이 만을 넘어가며 대대형 보너스도 갖고 있어 탈 것을 탄 군주나 상대 거대 괴수들도 가볍게 박살을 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드래곤 오거의 유지비를 삼십 퍼센트 깎아주며 드래곤 오거 유닛들에게 각종 버프를 걸어주기 때문에 보다 쉽게 드래곤 오거와 샤고스를 스팸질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단점을 찾아보기 힘든 양심 없는 새끼에게도 딱 하나의 단점이 존재하는데 덩치가 너무 크다 보니까 다른 거대 괴수들처럼 artillery와 사격에 쉽게 노출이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것만 잘 신경 써주신다면 혼자서 상대 군주나 유닛들의 뚝배기를 개박살 내고 다니는 미친 소새끼 한 마리를 볼 수 있으실 겁니다. 마지막 전설적인 군주는 장엄공 지그발트입니다. 스탯만 딱 봐도 전투형 군주는 아닌 게 보이죠. 지그발트는 전투보다는 내정 쪽으로 많이 치우쳐져 있는 군주입니다. 무리 성장에 보너스를 주며 모든 유닛 장갑 보너스가 있고 노스카와 외교관계에도 보너스가 있습니다.
덕분에 다른 군주들과는 다르게 빠르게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지만 일기토와 직접 무쌍을 찍는 군주를 선호하는 사람들에게는 맞지 않습니다. 스타팅 유닛이 세 군주 중 가장 풍족한 편이며 덕분에 초반 세력 확장이 매우 쉬운 편입니다. 하지만 지그발트의 매우 큰 단점을 꼽자면 뚜벅이라는 점인데 탈 것이 단 하나도 없기 때문에 게임 내내 걸어다니기만 하는 지그발트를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이제 일반 군주들을 알아봅시다. 먼저 카오스 로드입니다. 밸런스도 잘 잡혀있고 무난한 근접전에 날탈까지 갖춰진 군주인데 군주 자체적인 성능으로만 본다면 전설 군주인 지그발트보다도 뛰어난 군주입니다. 카오스에는 공중 유닛이 몇 안되기 때문에 날탈을 보유한 것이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법사형 군주인 카오스 소서러 로드입니다. 근접전이 좀 많이 딸리는 대신 불, 죽음, 금속, 그림자 학파의 마법 능력을 얻은 군주입니다. 하지만 탈 것으로 카오스 드래곤이 존재하는데 드래곤에 올라탄다면 근접전도 꽤 쓸만해지기 때문에 나름 쓸만한 군주입니다. 금속 학파가 개쓰레기 수준이고 불의 학파가 거듭된 너프로 인해 힘이 이전만 못하나 경보병들 상대로는 큰 힘이 되므로 불, 죽음, 그림자 학파 마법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제 영웅에 대해 알아볼 건데 먼저 알아두셔야 할 점은 카오스의 영웅들은 일반 군주들의 마이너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고위 영웅입니다. 전형적인 전투형 영웅인데요. 탈 것으로 만티코어가 존재하는데 만티코어에 태운 뒤에 적진 한가운데 던져주면 알아서 제 역할을 해내는 친구입니다. 다음은 카오스 소서러입니다. 카오스 소서러 로드처럼 불, 죽음, 금속, 그림자 마법을 사용할 수 있으며 똑같이 금속이 개 쓰레기니 금속은 빼고 나머지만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일반 유닛들에 대해 알아봅시다. 먼저 첫 번째 유닛은 카오스 머로더입니다. 언뜻 보면 굉장히 가성비 좋은 유닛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속도도 다른 카오스 유닛들에 비해서 굉장히 빠른 편이고 다른 최하위 티어 보병들에 비해 근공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근접 방어가 매우 낮고 장갑도 십오로 거의 없는 수준이라 빠르게 갈려나가고 그로 인해 리더십이 떨어져 패주도 잘하는 편입니다. 공격 스탯이 다른 일 티어 유닛들보다 높아봐야 일 티어 수준일 뿐이라 초반에 카오스 워리어를 뽑지 못하는 상황에서 잠깐 쓰이는 무능한 기관병입니다. 그 다음은 그 무능한 기관병의 대형 무기 버전입니다. 일반 버전에서 돌격 보너스와 관통 데미지가 늘었으며 근접 방어가 확 떨어졌습니다. 이 친구는 그나마 쓰임새가 조금 있는 편인데 보통 상대의 강력한 중보병들에게 던져서 조금이라도 흠집을 내서 카오스 워리어나 초즌들이 피해를 덜 입게 하는 용도로 쓰입니다. 그 외에는 똑같이 쓸모가 없습니다. 다음 유닛은 야심찬 챔피언입니다. 한눈에 봐도 엄청난 스펙을 가진 유닛입니다. 중보병치고 빠른 이속, 미친듯한 근공방, 뛰어난 무기 피해의 격려 특성, 거기에 값싼 생산비와 유지비는 덤으로. 이 양심 없어 보이는 친구에게 딱 하나의 단점이 존재하는데 인원수가 터무니없이 적다는 점입니다. 열여섯 명으로 로얄 히포그리프 기사단보다 조금 더 많은 머릿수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매우 큰 단점이자 반대로 장점이 될 때도 있습니다. 머릿수가 매우 적기 때문에 다른 유닛들과는 다르게 뒷선에서 노는 개체가 없어서 덕분에 야심찬 챔피언은 언제나 최대 전력으로 싸울 수 있는 유닛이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카오스의 이빨 포세이큰입니다. 빠른 이속, 무난한 체력과 적당한 장갑, 쓸만한 근공방의 광란, 무기 피해가 무려 오십팔로 게임 내 보병 중 최상위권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하지만 근접방어가 머로더급으로 낮고 관통 피해가 십사로 중보병들 상대로는 힘을 못 내는 수준이라 초반 인간 세력의 장갑이 낮은 보병들 상대로는 가격 대비 엄청난 효율을 보여주는 유닛입니다. 다음은 카오스 워리어의 대표 보병 카오스 워리어입니다. 머릿수, 체력, 은방패, 장갑, 리더십, 근공방, 무기 피해까지 모든 스탯들의 밸런스가 골고루 잘 분배되어 있는 유닛입니다. 최종 티어의 보병이 아니라면 웬만한 보병들은 카오스 워리어 선에서 모두 정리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친구도 딱 한 가지 단점이 존재하는데 매우 느려 터진 이속입니다. 물론 중보병들은 묵직한 맛이 있어야죠. 아 근데 그것도 정도가 있지. 얘네들은 묵직해도 너무 묵직해. 그 느리다는 블랙오크보다도 더 느려요. 돌격하다가 상대의 화살이나 총알을 다 쳐맞는 모습을 봐야 한다는 게 너무 답답합니다. 그 다음은 할버드 버전의 카오스 워리어입니다. 근공방이 조금 낮아진 대신 대대형 보너스에 대형 돌격 방어가 달려있습니다. 여타의 창, 할버드 보병들과 똑같습니다. 대형 괴수나 기병 저격으로 쓰입니다. 다음은 대형 무기 버전의 카오스 워리어입니다. 관통 피해가 이십팔로 매우 높으며 기본 무기 피해도 조금 더 높아서 웬만한 중보병들은 죄다 갈아버릴 수 있습니다. 근데 할버드와 대형 무기 버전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단점이 방패가 없다는 점인데 이속이 매우 느린 카오스 워리어 특성상 사격이나 포격에 더 쉽게 노출이 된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점입니다. 마지막 보병 유닛은 카오스의 최종 병기 초진입니다. 인원수는 팔십으로 줄었지만 체력은 오히려 더 늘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두당 체력이 백삼십가량 된다는 건데 여기에 장갑이 백이십이나 되죠. 대략 피해가 팔십 퍼센트 정도 줄어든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기본 무기 피해가 이십일에 관통 피해가 칠짜리인 제국 검사가 친다. 일단 초진의 근방이 육십입니다. 엄청 높은 수치죠. 검사의 근공이 삼십이이므로 육십 마이너스 삼십이 플러스
이 뭔 개소리야!
그냥 쥐똥만큼의 확률을 뚫고 공격에 성공했다 쳐도 데미지는 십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개체의 각자 체력이 백삼십이나 돼요. 저 티어의 보병의 공격에는 흠집도 안 난다는 겁니다. 애초에 이속이 느려 터졌는데 이렇게 단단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 근데 애들이 단단하기만 할까요? 근공방도 사십육인데 무기 피해도 사십사에 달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오크의 모루진처럼 유리대포라는 게 아니라 잘 버텨주면서 상대 모루진들을 박살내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애초에 오크의 공격력, 드워프의 방어력을 합친 게 초진인 것처럼 깡스펙만 따지자면 게임 내 최강의 깡패 유닛이 바로 초진입니다. 다음은 할버드 버전의 초진입니다. 간단합니다. 기병에게 꼬라박는다, 기병을 갈아버린다, 전투에서 이긴다. 다음은 대형 무기 버전의 초진입니다. 얘도 간단해요. 중보병에게 꼬라박는다, 전부 갈아버린다, 전투에서 이긴다. 이제 기병 및 전차에 대해 알아봅시다.
첫 번째 유닛은 카오스 전차입니다. 기본적으로 무기 피해도 뛰어나며 질량과 속도도 높은 데다가 돌격 보너스도 전차답게 칠십육이나 됩니다. 그냥 상대 방진에다가 쾅 하고 들이박으면 억 하고 갈려나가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고어비스트 전차입니다. 일반 카오스 전차에 비해 조금 느려졌지만 팔십에 달하는 돌격 보너스와 무기 피해가 오십에다가 덤으로 이십팔에 달하는 대보병 보너스까지. 하지만 고어비스트의 진짜 매력은 질량입니다. 질량이 매우 높기 때문에 멈춰있는 창병이 아니라면 웬만한 모루진은 모두 개박살이 나기 때문에 몇백 킬씩 챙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카오스의 느려터진 이속을 그나마 메꿀 수 있는 카오스 나이트입니다. 이속은 육십육으로 다른 중기병들과 비슷한 수준으로 전체적인 스탯이 새끈하게 잘 빠진 유닛입니다. 일방적인 망치기병치고는 근공방도 매우 뛰어난 편이라 망치질을 한 이후에도 꾸준히 붙어서 근접전을 벌일 수 있다는 게 엄청난 장점이며, 카오스 나이트를 뽑아내는 건물에는 최대 삼백의 추가 수익을 제공하는 효과가 존재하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많이 부족한 카오스에게는 큰 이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카오스 나이트의 랜스 버전입니다. 일반적인 망치기병에서 충격기병 그 자체로 바뀐 모습인데요. 돌격 보너스가 팔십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전차도 아닌데 돌격 보너스가 팔십이에요. 그 개적폐 새끼들이라고 하는 옆 동네 브레토니아 성배기사도 돌격 보너스가 칠십팔입니다. 거기다가 장갑도 백이십으로 초등급입니다. 아니 뭐 이런 개 미친 새끼가 다 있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정상입니다. 진짜 개 미친 유닛이 맞아요. 모루진 측 후방에서 망치질 몇 번이면 몇백 킬은 좋게 챙기고 모랄빵은 덤으로 챙겨갑니다. 이 친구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필드에서의 전투는 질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사격기병에 대해 알아봅시다. 첫 번째 유닛은 머로더 호스맨입니다. 이 친구는 신기한 게 내가 쓰면은 그리 좋지가 않아요. 실제 성능도 좋지 않고요. 근데 이상하게 노스카 에이아이가 쓰면 진짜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 거리 조절이 무슨 메이웨더급이라 뚜벅이들이 반인 카오스는 눈물을 흘리며 죽창을 쳐맞아가면서 따라가야 합니다. 근데 이상하게 철권 요시미츠처럼 내가 쓰면 개쓰레기가 됩니다. 몸도 약하고 장갑도 거의 없으며 사격 피해가 크지도 않습니다. 자랑할 만한 게 빠른 이속밖에 없어서 초반에 주어지는 기본 유닛을 제외한다면 딱히 뽑을 일은 없는 유닛입니다. 도끼를 던지는 머로더 기병입니다. 다음은 머로더 호스마스터입니다. 일반 호스맨의 강화 버전인데 얘는 가끔가다 쓸만합니다. 지그발트는 머로더 유닛들의 유지비를 엄청난 수치로 깎아주기 때문에 유지비가 거의 없는 셈 칠 수 있고, 나름의 장갑, 사격 피해와 근접전도 봐줄만한 수준이기 때문에 급하다면 탄약을 다 쓰고 나서 망치 유닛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이제 괴수 유닛들에 대해 알아봅시다. 첫 번째는 카오스 워하운드입니다. 구십오라는 매우 빠른 이동 속도와 깨알 같은 사격 저항 십오 퍼센트가 달려있어서 빠르게 전장을 우회하여 상대의 궁병들을 물어뜯을 수 있습니다. 안 그래도 느려 터진 보병들 때문에 상대 궁병들이 미워 죽겠는데 이 친구들로 숨통이 좀 튀어요. 하지만 리더십이 개쓰레기 수준을 넘어서서 아예 없는 수준이라 상대를 잘못 골라서 덤비면 바로 백기 들고 튀어버립니다. 이것만 조심해주시면 상대 포병대와 궁수는 워하운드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카오스 워하운드의 독 버전입니다. 에, 그, 뭐 그냥 독이 추가된 겁니다.
예, 아, 진짜 그게 끝이에요. 다음은 카오스 트롤입니다. 다른 팩션의 트롤들과 비슷한 스펙을 갖고 있으며 역시 트롤답게 재생까지 붙어 있습니다. 덩치가 큰 편이고 장갑이 사십밖에 되지 않으므로 사격에 노출되지 않게만 잘 주의해주시면 효율이 큰 편이니 사격만 조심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갑주 버전 카오스 트롤입니다. 백십이라는 떡장갑을 입고 있어서 사격 피해에도 제법 잘 버티며 머릿수가 많은 카오스 워리어나 카오스 머로더들과 시너지가 매우 좋은 편입니다. 저조한 리더십이 달려있지만 장갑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리더십 자체가 잘 깎이지 않아서 그렇게 크게 눈에 띄는 단점은 아닙니다. 다음은 트롤과 라이벌 구도를 벌이고 있는 카오스 스폰입니다. 장점으로는 생산하는데 두 턴이 걸리는 트롤에 비해 한 턴 만에 바로 나오는 점이 있고, 또 트롤은 쉽게 패주하는 데 비해 카오스 스폰은 불굴 특성이 달려있어 끝까지 적을 물고 놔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장갑이 전무한 수준이며 관통 피해도 트롤에 비해 많이 낮은 편이라 중보병들 상대로는 트롤보다 효율이 낮은 점이 있습니다. 각자의 장단점이 확고하기 때문에 주어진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드래곤 오거입니다. 카오스 나이트가 대보병 망치라면 드래곤 오거는 대기병용 망치 유닛입니다. 기본적으로 무기 피해가 백십에 관통 피해가 칠십칠인데 거기에 대대형 보너스가 이십육이나 됩니다. 덕분에 상대 기병들의 머리통을 시원하게 갈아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갑이 후반 유닛치고는 매우 후달리는 편이라 만약 상대 기병에게 대대형 보너스가 달려있다면 싸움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카오스 야생 만티코어입니다. 군주 및 영웅을 제외한 카오스 내 유일한 공중 유닛인데요. 이동 속도도 빠른 편이고 무기 피해도 단일 개체답게 엄청납니다. 하지만 만티코어는 장갑이 사십오로 저조한 편이며 리더십과 체력도 낮은데 난동까지 갖고 있어 다루기는 좀 힘든 편입니다. 일단 상대 진영에 꼬라박았는데 난동이 떴다면 그 유닛의 대가리가 먼저 깨지나 만티코어의 대가리가 먼저 깨지나 시합을 하는 격이라 아기 다루듯 조심히 다뤄줘야 합니다. 다음은 카오스 자이언트입니다. 성능도 괜찮고 가성비나 다른 스탯들도 좋은 편이긴 한데 굳이 화살이랑 대포알을 다 쳐맞아가면서 뚜벅뚜벅 걸어가는 이 녀석을 쓸 필요는 없죠. 왜냐하면 바로 다음 소개해드릴 친구가 개사기거든요. 네, 이 친구가 그 개사기 유닛인 드래곤 오거 샤고스입니다. 전설적인 군주인 콜렉 써니터가 바로 드래곤 오거 샤고스죠. 웬만한 군주급 무기 피해에 대대형 보너스도 달려있고 체력도 미쳐있으며 속도도 빠르고 장갑도 나름 튼튼한 편입니다. 가격이 좀 비싸긴 하지만 뭐 어때요? 얘만 있으면 상대가 누구든지 대가리를 부수고 다닐 수 있는데 말이죠. 농담이 아니라 진짜입니다. 얘 하나만 있다면 상대가 영웅이든 군주이든 할버드 보병이든 단일 개체 거대 괴수든 간에 뒤통수를 깨부수고 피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카오스 내 유일하게 정말 원거리 유닛이라 할 수 있는 포병입니다. 포병은 헬캐논 딱 하나 있는데 얘가 혼자 밥값을 다합니다. 데몬들을 봉인해서 쏴제낀다는 설정상 명중률이 엄청나요. 무슨 이속을 빠른 상대로 쏘면 대포알이 메시의 프리킥 마냥 휙 하고 휘어버립니다. 하지만 그만큼 큰 단점이 있는데 포문이 일 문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한 발 한 발이 엄청난 화력을 뽐내는 대신 포문이 하나라 그 화력을 극대화시키려면 여러 카드를 운용해야 한다는 게 경제적으로 장애가 있는 카오스의 입장에선 곤란할 뿐이죠. 하지만 성능 자체는 엄청나게 좋은 편이니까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이번에는 카오스 워리어의 유닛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항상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밥팔로였습니다. 모두 안녕!
Everybody ask me how I know. I smiled at them and said she told me so. I know. I know. Everybody.